안녕하세요. 뉴스에선 전부 다 말해주지 않는 부동산의 비하인드를 알려드립니다. 뉴말부입니다. 여러분, 구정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처럼 연휴가 길면 가족들 뿐만 아니라 옛 친구들, 고향 동창들도 모이게 되는데요. 자연스레 이런저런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하다 보면 부동산 이야기도 빠지지 않고 나오게 됩니다. 예전에 같은 동네에 살던 A는 요즘 어느 동네에 산다더라. B가 살던 집은 재건축이 됐대. C는 아예 임대사업자라고 하던데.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나면 마음이 괜시리 뒤숭숭해지죠. 그래서 올해는 내 집 마련을 해볼까? 아니면 갈아타기를 해볼까? 인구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집을 내놔야 하나? 다양한 생각들이 몰려옵니다. 누군가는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고 다른 누군가는 오른다고 하고 혼란스럽기만 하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시장에 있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그리고 현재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환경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 것인지, 이러한 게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서울 아파트 시장이 정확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명확한 데이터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한국부동산원이 설 연휴를 앞두고 발표한 일월 셋째 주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인데요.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퍼센트의 변동률로 보합세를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십이월 마지막 주 이후로 사 주 연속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진작에 하락세로 접어든 지방과 함께 십이월 넷째 주부터 하락세로 접어든 수도권에 비해서 하방 지지선이 단단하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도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서 가져온 서울 아파트 거래량 지표인데요. 빨간색이 매매, 초록색이 월세, 파란색이 전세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빨간색 매매량은 지난해 칠월 구천이백십구 건에서 구월부터는 삼천 건대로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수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매물량은 점점 쌓여가고 있는데요. 부동산 빅데이터 플랫폼 아실에 따르면 일월 이십육일 기준 서울 아파트 매물은 팔만 구천육십 건을 기록했습니다. 집값 상승세가 뜨겁던 작년 팔월 대비 일만 이천 건가량 늘어난 것으로 약 십사 퍼센트 정도가 늘어난 거죠.
거래는 끊기고 매물은 쌓여만 가고 있으니 이걸 보고 일각에선 앞으로 집값이 폭락할 것이라는 주장들도 나옵니다. 시장에 매물이 늘어나다 보면 결국 마음이 급한 사람들이 집을 싸게 내놓을 거고, 그렇게 집주인들 간에 할인 경쟁이 붙어서 대폭락이 시작된다는 거죠. 나름대로 그럴듯해 보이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가만히 뜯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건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일월 셋째 주 기준 주요 자치구의 누계 상승률을 비교한 겁니다. 서울 내에서도 대표적인 상급지로 꼽히는 강남 삼 구와 마용성, 하급지로 꼽히는 일명 노도강, 금관구를 가져와 봤는데요. 서울 전체가 영 퍼센트의 보합을 이어가는 와중에도 상급지는 그 폭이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반면 하급지는 일제히 마이너스가 돼버린 상태거든요. 이건 사람들의 선호도에 따라서 서울 내에서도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건데요. 호재가 없는 지역, 나홀로 아파트, 재건축이 어려운 구축단지 등에서는 조정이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누구나 살고 싶은 집, 사고 싶은 집은 계속해서 집값이 오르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똘똘한 지역, 유명 아파트에서는 매물이 많든 적든 신고가 거래가 터지고 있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단지죠. 강동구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입니다. 전체 세대수가 일만 이천 세대인데 매매로 나온 매물이 천이백삼십팔 개, 천이백 개가 넘는 매물이 나왔습니다. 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고 매물이 쌓여 있다 보니까 집값이 당연히 떨어지고 있는 게 맞겠죠? 어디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 빨간 점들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국민평형인 전용 팔사 타입의 실거래 내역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한 것 같은가요? 추세를 보면 집값이 꾸준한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걸 잘 알 수 있습니다. 매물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 신고가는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 전용 팔사 타입에서는 이십칠억 원의 신고가 거래가 나왔고요. 올해 들어서도 전용 백구 타입에서 삼십일억 원의 신고가 거래가 찍혔습니다. 다른 사례도 한번 찾아볼까요? 대표적인 서울의 부촌인 서울 반포동의 대장 아파트 래미안 원베일리입니다. 여긴 전체 세대수가 삼천 세대 조금 안 되는데 매매로 나온 매물 개수가 천 개가 넘습니다. 전체 삼분의 일이 매물로 나와버렸으니까 여긴 집주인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어떻게든 집을 팔기 위해 할인 경쟁을 펼치고 있겠죠.
지난달 이십육일 래미안 원베일리 전용 백삼십삼 타입 아파트는 백육억 원에 거래가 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평당 가격이 이억 원을 넘어선 건데요. 같은 타입의 직전 거래가는 작년 팔월 일일 기록했던 칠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십삼억 오천만 원이 올라버린 겁니다. 금리, 대출 규제, 거래량, 매물량 등 안 좋게 해석할 수 있는 지표들은 많이 있지만 소위 똘똘한 한 채 우량 자산으로 분류되는 상급지의 선호 아파트 단지는 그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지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럼 서울에 있는 전체 아파트를 놓고 실거래 상황을 살펴보면 과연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부동산 정보 어플 호갱노노에서는 실거래가를 기반으로 거래를 분석한 결과를 매일매일 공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데이터에 따르면 서울 지역은 여전히 상승 거래가 하락 거래보다 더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상계엄 사태가 터지고 탄핵 정국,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는 와중에서도 이러한 추세는 변함이 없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뉴스에 노출되는 기사 제목, 일부 사례들만 보고 부동산 시장을 대충 판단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특히 지금처럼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든 상황에서는 이런 식의 판단을 내리는 건 시장을 완전히 오판하게 되어버릴 위험성이 매우 높으니까 반드시 유의해 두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데이터들은 제가 현직 기자이기 때문에 별도로 구할 수 있었던 데이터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오픈된 데이터들로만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들도 조금만 손품을 팔면 정확한 팩트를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구정 이후에 서울 아파트 시장은 과연 어떻게 될 건가요? 영화 관상에서는 관상가 역할을 했던 주인공 송강호 씨가 모든 풍파를 겪은 후에 영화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명대사를 남깁니다. 난 사람의 얼굴을 봤을 뿐 시대의 얼굴을 보지 못했소. 시시각각 변하는 파도만 본 격이지. 바람을 보아야 하는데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인데 말이오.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지역이 얼마나 떨어졌대, 어디는 또 얼마나 올랐대 라면서 그때그때 일희일비하는 건 시시각각 변하는 파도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 파도를 움직이는 건 바람, 즉 정책과 거시경제 요인들을 봐야지만 시장을 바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꽁꽁 얼어붙었던 시장에 봄기운을 가져올 만한 변화의 바람에 대해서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기에 앞서 잠시 지난해 부동산 시장을 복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해 부동산 시장은 뚜렷한 상고하저의 움직임을 보였었는데요. 전년 하반기 때부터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연초에서부터 이어지면서 거래가 부진하다가 정부의 정책자금 투입과 함께 대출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면서 사월부터 시장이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기 시작했죠. 반등은 점점 더 빠르게 이루어져서 여름이 돼서는 크게 뛰어오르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시장이 펄펄 끓어오르자 깜짝 놀란 정부가 대놓고 은행권에 강도 높은 대출 규제를 압박하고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조치가 구월 달부터 단행이 되자 이른바 돈줄이 막히면서 부동산 시장이 차갑게 식어버렸죠. 이게 지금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부동산 시장의 상황입니다. 즉, 부동산 시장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외부적인 요인, 인위적인 정부의 개입이 시장에 영향을 끼친 거죠. 하지만 최근 들어 이렇게 시장을 묶어왔던 돈줄이 서서히 풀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는 은행권에서는 사전에 설정해뒀던 대출 총량이 새롭게 세팅되면서 대출 규제가 서서히 풀리고 있다는 걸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런 와중에서도 은행들은 가산금리를 내리지 않고 막 끝까지 버티면서 막대한 예대 마진을 누리고 실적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드디어 정치권에서도 공개적으로 압박을 하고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육 대 은행장들과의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시국에 다수당의 대표이자 유력한 차기 대권주자인 이재명 대표가 시중은행장들을 소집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이례적이면서도 한편으론 상당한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비판이 나오자 민주당은 간담회에서는 특별한 압박이 없었다고 해명하기도 했는데요. 과연 이 말을 믿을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민주당이 사전에 작성했던 현장 간담회의 개요를 살펴보면 역대급 호실적 속에서 은행의 사회적 역할 확대 방안 모색, 여전히 높은 원리금 상환 부담 완화 등 노골적으로 은행권을 압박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민주당은 현재 서민들이 원리금 상환 부담을 낮출 방안 중 하나로 부당 가산금리 산정체계 개선을 위한 은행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건 국회의 과반을 차지한 거대 야당의 대표가 사실상 은행이 가산금리에 포함시킬 수 있는 항목에다가 직접적으로 제동을 걸 수 있는 법안입니다. 은행에서도 눈치가 있다면 이렇게 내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도 알아서 기여해야 되지 않겠니? 라는 압박이었던 거죠.
이재명 대표가 은행장들을 소집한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바통을 이어받은 건 정부 당국입니다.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이재명 대표의 간담회가 열린 지 이틀 뒤 공개적으로 은행들에게 가산금리 인하를 주문했는데요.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됐고 기준금리가 떨어진 부분들에 대해 은행들이 이제는 반영을 해야 될 시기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지난해 기준금리를 두 차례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은행들의 금리 인하 속도와 폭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다 라면서 기준금리가 내려오면 기본적으로 그건 대출금리에 반영이 돼야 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올해 일부 은행들이 가산금리를 내리는 조치를 지금 하고 있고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런 방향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점검해 나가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은행들에 대해서 가산금리 내려라 라고 지적한 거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금융권은 정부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실상 관치금융체제를 갖고 있습니다. 결국 구정이 지난 다음 은행권들은 실제 가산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여기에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기준금리 역시 인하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일월 십육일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는데요. 당시 이창용 총재는 경기 상황만 보면 지금 금리를 내리는 게 당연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비상계엄 이후 정치적 리스크가 확대되며 소비, 건설 경기 등 내수 지표가 예상보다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진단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유로는 원달러 환율 상승을 들었습니다. 이 총재는 정치적 변화가 환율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다. 계엄 등 정치적 이유로 환율이 삼십 원 정도 펀더멘탈에 비해 더 오른 것으로 분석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은은 기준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더 열어뒀는데요. 이 총재는 금융통화위원 여섯 명 모두가 삼 개월 이내에 현재 연 삼 퍼센트보다 낮은 수준으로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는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금통위원들은 국내 경기가 예상보다 안 좋기 때문에 단기적인 국내 정치적 불확실성과 대외 경제 여건을 확인한 이후에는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에 대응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금리 동결을 결정한 이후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됐나요?
한국은행이 금리 동결을 발표한 날의 환율은 천사백육십 원이었지만 구정 연휴 직전인 이십사일 환율은 천사백삼십일 원으로 약 일주일 만에 이십구 원이 떨어졌습니다. 장중에는 천사백이십 원대로 하락하기도 했었거든요. 트럼프 취임에 대한 불확실성이 그동안 달러의 상승세를 부추겨왔는데 예상외로 트럼프가 돌발 발언 등을 하지 않으면서 리스크가 일부 해소된 영향입니다. 여기에 정치적 혼란이 안정화될 경우엔 한은이 펀더멘탈에 비해 더 올랐다고 말했던 삼십 원 정도가 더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럼 천삼백 원대로 돌아오는 겁니다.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대한민국 경제팀이 해야 될 역할은 분명합니다. 침체된 경제 상황에 활력을 불어넣어야죠. 소비를 유도하고 기업이 투자할 수 있도록 투자 요인을 늘리는 일, 바로 금리 인하입니다. 금리 인하는 시간의 문제인 거지 방향성은 너무나도 뚜렷합니다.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것, 유동성이 적기에 그리고 적절한 곳에 공급되기만 하면 경제가 살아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문제는 이 유동성이 과연 어디로 가겠냐는 건데요. 현재 한국에서는 마땅히 보이는 투자처가 없는 상황이죠. 증시는 박스권을 못 벗어나고 있고 예적금 금리는 갈수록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시중에는 오갈 곳 없이 쌓아두고 있는 대기성 자금들이 계속해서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기준 시중에 풀린 통화량을 의미하는 엠투는 사천백사십삼조 칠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십팔 개월 연속 증가한 건데요. 최근 매경에서 코스피와 서울 아파트를 비교한 기사를 낸 적이 있는데요. 이에 따르면 대한민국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와 압구정 현대아파트, 그리고 아파트 단지들의 시총 상위 오십 개 단지와 코스피 대표 종목 오십 개를 비교를 해본 결과 그 둘의 수익성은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죠. 대한민국에서는 주식이 아니라 부동산이 훨씬 낫다는 것을. 이런 상황에서 가상금리 그리고 기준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풍부해진 유동성들이 부동산에 몰릴 가능성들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작년 하반기 정부가 인위적으로 개입하면서 간신히 억눌러왔던 매수 심리에도 다시 불이 붙을 가능성이 커지게 되겠죠. 더군다나 조기 대선이 치러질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탄핵 국면에서도 여야의 지지율이 박빙을 이루는 현재 상태가 지속된다면 후보들은 한 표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 각종 선심성 공약을 쏟아낼 수밖에 없어집니다.
지하철역을 신설하겠다, 새로운 도로를 놔주겠다, 재건축을 가능하게 해주겠다 등 이런저런 개발 공약들은 전부 부동산 시장의 호재로 작용하게 됩니다. 부동산 시장은 기대 심리가 실제 가격에도 영향을 끼치는 시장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서울 아파트 시장은 전체적으로 보합세를 보이고 있지만 상급지와 하급지의 흐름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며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 단순히 매물량과 일부 하락거래 사례만으로 시장 전체를 오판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단편적인 기사 제목이나 일부 사례에만 의존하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데이터들을 직접 확인하시면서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둘째, 구정 이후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는 금리와 대출 규제 완화의 영향력이 점차 확대될 예정입니다. 가상금리와 기준금리에 대한 인하 압력이 높아지며 시장의 유동성이 점점 공급될 여건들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예적금 금리가 낮아지고 마땅한 투자처가 없는 상황에서 서울 아파트 시장은 똘똘한 한 채 전략이 주목받으면서 투자의 매력도를 더 끌어올릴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곧 부동산 시장의 매수 심리를 자극하게 되고 숨고르기를 해왔던 시장을 다시 한번 움직이게 할 요인이 될 가능성을 키웁니다. 셋째, 조기 대선 가능성이 커지면서 부동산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심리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탄핵 정국과 함께 조기 대선 가능성이 계속해서 커지는 가운데 여야의 지지율 격차가 좁혀질수록 후보자들은 부동산 시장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선심성 공약을 내놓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로 인해 주요 지역에 대한 개발에 대한 기대 심리가 시장을 자극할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게 될 겁니다. 돌아보면 부동산 시장은 언제나 복합적인 변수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정책과 금리, 경제를 둘러싼 대외 환경, 심지어는 정치적 이슈까지 모든 것이 얽혀있는 게 부동산인데요. 단편적인 뉴스 한 토막만 보고 시장을 섣부르게 판단하시지 말고 다양한 데이터와 함께 시야를 넓게 확장해서 시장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대외적인 변수들까지 큰 흐름을 읽는 습관들을 꼭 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어느 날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서 응원해 주십시오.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 뉴스에선 전부 다 말해주지 않는 진짜 부동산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